현재 초등학생 선수로서 지금 많은 대회에서 성적을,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자, 저 친구의 승마 경력이 얼마나 되죠?
지금 제 친구 한 삼 년 정도 되는,
한 모습으로 예, 말한테 장애물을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 대회를 많이 나와봤기 때문에 지금 약간의 여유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얼굴에는 여유가 보이지 않는데, 예. 예, 이 친구 예, 초등학교 오 학년 선수입니다. 그러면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운동을 한 건가요?
네, 삼 학년 때부터 예, 운동을 해가지고 많은 대회 경험이 있는 선수입니다.
아, 어, 제가 보기에도 굉장히 안정된 모습으로 말을 타고 있는데 어떠세요?
네, 지금 아주 그냥 장애물 비월, 예, 자세 좋고요.
와, 굉장히 다부지게 고삐를 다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대회 나온 말 중에 아마 가장 큰 말 같습니다. 지금 킹이에요.
예, 가장 큰 말이지만 가장 작은 선수가 타고 있네요.
네. 네.
예.
자, 지금 사 번 장애물 향해서 가고 있고요. 사 번 통과했습니다.
장애물 비열하고 랜딩 후 말을 다루는 솜씨가 아주 탁월한데 그런 비결은 뭘까요? 아, 네.
자, 지금 육 번까지 클리어하고 있고요. 칠 번 통과했고요.
자, 칠 번 장애물 앞에서 주춤주춤 걸었지만 예, 끝까지 장애물 비열을 하, 하였습니다. 자, 팔 번 장애물 통과.
자, 팔 번까지도 예.
장미래 선수가 한 번씩 장애물을 넘을 때마다 관람석에서 와 하는 탄성이 나오는데 그 이유가 어떻게 되죠? 와. 이제 강하게 벽돌 장애물 통과했습니다.
자, 벽돌 장애물, 네. 네. 자,
자, 마지막 짧은 와, 십이 번 장애물까지 통과했습니다.
라스트 통과. 예.
자, 여러분 장미래 선수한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